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린 티비의 아이린입니다. 오늘은 제 친, 제 실친인 <coughs> 다슬님이 있는데요. 다슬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손 안 나오는
다슬입니다.
<laughs> 네, 맞아요. 오늘은 저희가 좀 음, 조금 방금 웃었긴 한데 기분은 안 나쁘셨으면 해요. 자, 오늘은 바로 뭐 할 거냐? 오늘은 과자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시작할게요. 고고 우르르 고고. 여러분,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. 자, 먼저 이 과자 이름은 자갈치 문어맛입니다. 여러분은 이 과자를 아, 아시나요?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. 자, 그 다음 이 과자는 여러분 아실 수도 있는데 노브랜드의 버터쿠키라는 과자입니다. 다음번에는 노브랜드에서 꼭 사는, 사야 되는 꿀맛 특집을 한번 해볼까 해요. 그 다음 이 과자는 많은 분들이 알아채셨을 건데 이 과자는 바로 바나나 킥입니다. 너무 커서 잘 안 보이죠? 바나나 킥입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바나나 킥을 많이 먹어서 좋아했어요. 자, 그럼 이제 곧 이제 시작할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물을 떠올 건데 물을 떠올 동안 다슬님이 여러분들하고 있을 거예요.
<laughs>
다슬님, 제 카메라는 이쪽으로 해야지 잘 보여요.
오.
아, 깜짝이야요.
왜 소리를 지르고
아, 죄송합니다. 오줌 싸는 거 아니에요.
<laughs>
자, 나와주세요. <laughs> 죄송해요, 여러분. 다슬님이 재미없으셨죠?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바나나 킥부터 먹어볼게요. 음, 한 개 더. 진짜 꿀맛이에요. 그 다음엔 자갈치 먹어볼게요. 먹고 싶어요?
네.
<laughs> 여기요. 다슬님이 많이 먹고 싶었나봐요. 한 번 더. <laughs>
하여보.
그 다음에 버터쿠키. <laughs> 네, 먹으세요. 음, 이것도 맛있네요. <laughs> 아, 여러분 오늘 많이 웃는 좀 죄송해요. 그럼 물을 한번 먹어볼게요. 물도 꽤 소리 좋아요. 나느님이 먹고 싶어요 라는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네요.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아, 저는 버터쿠키요.
뭐가 제일 맛있어요? 어떡해요? 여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자, 자갈치하고 바나나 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! 여기서 갑자기 퀴즈 나감, 퀴즈 나갑니다. 펭귄이 다니는 고등학교는 무엇일까요? 센스 있고 좋은 답변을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, 이거 두 개씩 더 먹고 끝내도록 할게요. 바나나 킥 일단 저 먹어볼게요. 방금 손은 다슬님이세요. 저부터 먹을게요. 다슬님 먹어보세요. 오, 소리 좋네요. 이건 내가 먹어야지. 죄송해요, 먹으세요. <laughs>
음.
음, 다 같이. 그럼 여러분, 버터쿠키는 조금 배가 불러서 못 먹겠고, 그럼 이제 끝날게요. 여러분 안녕.